안녕하세요. MU AutoReviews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방산 팬들과 밀리터리 매니아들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2026년형 K3 장갑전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전차인 K3는 기존 K2 후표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미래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3 전차의 설계 철학, 무장체계, 방호력, 기동성, 전자전 능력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K3 전차의 외형부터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K2보다 더 낮아지고 날렵해진 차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도록 설계되었으며 스텔스 기술이 일부 적용되어 적의 탐지 장비로부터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차체의 전면부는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이 결합된 이중 방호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필요에 따라 능동 방어 시스템 APS 이 즉각 가동되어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탄을 요격합니다. K2에서 이미 입증된 방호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장 부분에서는 130mm 활강포가 탑재되었습니다. 이는 기존 120mm 포 대비 관통력과 화력이 크게 강화된 것으로 최신형 복합 장갑 전차를 정면에서 제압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자동 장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승무원의 부담을 줄이고 발사 속도를 높였습니다. 보조 무장으로는 원격 조종 기관총과 대공 방어를 위한 40mm 자동 유탄 발사기가 탑재되어 있어 보병, 드론, 경장갑 차량까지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K3 전차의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바로 하이브리드 power pack입니다. 기존 디젤 엔진만 사용하는 구조에서 벗어나 디젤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해 기동성과 은밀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전기 모드로 운용 시 소음과 열 배출이 크게 줄어들어 적 열추적 장비나 음향 탐지 시스템을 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구동은 연료 효율성을 크게 높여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기동 성능 면에서도 K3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최대 시속 75km에 달하는 도로 주행 속도를 자랑하며 험지 돌파 능력과 도섭 능력도 기존 K2보다 향상되었습니다. 무게는 60톤급임에도 불구하고 power pack 성능 개선 덕분에 기동성은 오히려 더 뛰어난 수준입니다. 이제 K3의 전자전 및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을 살펴보겠습니다. K3는 단순히 전차 한 대로 전투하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로 연결된 전장에서 중요한 허브 역할을 합니다. 인공지능 기반 전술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의 움직임과 전장 상황을 분석하고 승무원에게 최적의 대응 방안을 실시간으로 제시합니다. 또한 무인 정찰 드론과 직접 연동할 수 있어 전차가 스스로 주변 지형을 정찰하고 표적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미래 전장에서 요구되는 스마트 전차의 개념을 제대로 구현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 편의성 측면에서도 K3는 진일보했습니다. 내부는 인체공학적 설계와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마치 첨단 항공기 조종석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가상현실 기반의 표적 탐지 시스템과 360도 카메라 view는 전투 상황에서 승무원의 시야를 극대화해 사각지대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장시간 작전에도 피로감을 줄이도록 냉난방 시스템과 충격 흡수 좌석이 적용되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은 K3가 유인과 무인 운용이 모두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필요시 승무원 없이 원격 조종 또는 완전 자율 모드로 운영할 수 있어 위험한 임무에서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최첨단 기능으로 한국 방위 산업이 얼마나 앞서 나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K3의 개발은 단순히 한 나라의 전차 전력 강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세계 방산 시장에서도 상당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여러 국가들이 K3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K2 흑표가 중동과 동미